맛있어? 잘 먹네.
엄마 먹어요.
음.
抓住了坏蛋，谢谢各位的加油。因为蓝色的蓝包是你路过此地，他能过得去吗？
就做菜的时候加那个皮筋也可以。
一起放，反正得炖。 어떤 거 맛있어? 배추랑 밥 먹는 거야?
엄마?
배추?
배추.
어. 배추 이거 찍어 먹었지 너? 쌈장.
알아.
매워?
응.
안 먹을 거야 이제?
응.
아, 밥 먹어 그러면 땅콩이. 그거 我烧的水，你烧的水。 땅콩 너 뭐하니?
먹어.
어. 그거 왜 그래 땅콩이?
먹어.
네가 먹어버려. 땅콩 배추 먹을 거야 또? 응, 먹어.
不错。
이거 몰라. 몰라.
그건 안 찍어서 안 매워? <gasps> 지금 매울 텐데 땅콩이? 먹어봐 너. 매워서 짜. 그리고 너 그거 먹으면 그거 아빠 먹는 거야.
빠빠 나.
그래 아빠 줘.
빠빠 빠빠.
먹어.
好好吃饭，听见没有？
아빠한테 혼난다 땅콩이. 빨리 먹어야 돼.
우후. 대박. 너 小心 자기야. 응?
嗯，
조심해. 우와, 생선 든다.
有味儿吗？
몰라, 지금 모르겠어.
有味儿了吧？
모르겠는데?
没有味儿。
몰라, 有味吗?
我说这个味儿闻不到。
몰라, 왜 여기는 안 나, 냄새가.
懂不懂？
不烫，不用动，吃吧。
啊，安的，
<laughs> 만터를 되게 잘 젓가락으로 잡고.
爸爸来，爸爸，
응, 아빠 올 거예요.
还热的也吃。
응, 편육 맛있어?
嗯，嗯。
우와. 땅콩아, 이거 나사 돌리는 거 이거 뭐야? <gasps> 우와, 벤치도 있어. 벤치도 있네, 땅콩이.
下课吃完
우와, 땅콩 이거 빼봐, 그러면 이거.
不背啊，妈妈，这玩的都好吗？
안 빼? 땅콩아, 이거 먹어. 사과 먹어. 자, 아빠도 주고.
不吃。
그럼 아빠 줘, 이거.
嗯，那。
너무 맛있어?
来一个？
나 민트 이거.
你看这个吗？
어, 薄荷。
我喝这个。
저거? 黑芝麻。 저거 먹어야?
香吗？
어, 맞아, 맞아. 热的. 아니, 冰的吧.
啊，真的。
冰的, 또 冰的. 이렇게 눌러. 야. 와, 이거 신기하다. 그지, 자기야? 도넛 커피. <laughs> 땅콩아, 천천히 가야 돼.
땅콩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땅콩아? 이거 살 거야? 이거 사야 돼. 우와, 라면 샀어?
这边呢？这边呢？那有什么不一样？
一样的. 이거 망고 할아버지 줄 거야?
一包的。
<laughs> 뭐 살 거요? 고민이 심각하네.
这个吧。
그래. 땅콩아, 이거. 어휴. 응. 뭐 먹고 싶은데?
它没有价格。
이거? 응. 왜, 땅콩이?
구두그.
땅콩아, 먹어, 망고. 엄마 먹어? 아, 고마워, 땅콩이. 어이구, 이뻐라. 아빠도 줘야지.
谢谢。
爸爸먹어라 말고.
어, 아빠 먹었어, 망고?
爸爸给你，爸爸给你。
<laughs>
你他们的。哦，不，还一个还一，哈么个，
됐다.
哈么个，爸爸妈妈对。
别包了啊！
응. 대파랑 마늘이랑 생강, 그지? 不用放那个酒什么那个料酒，不用是吧？
不用，嗯，把这个用去去腥，把这加上就行了。
어,
因为这里头都有调好的料，如 果实在这个
맞아, 맞아. 와, 냄새 대박. 매운 냄새 확 나온다.
对，
<coughs> 어우, 대박.
一会儿就生完汁儿了。
응. 땅호, 너 뭐 있어?
妈妈，
어때, 땅호야? 맛있어, 없어?
那个怎么？
맛있어? 곧 샐러리.
하죠, 조제.
응, 땅콩이 오이 먹어, 오이. 오이 안 매워.
빠빠,吃这个爸爸。这出是让。
응, 땅콩이 밥 먹어.